누가 더 잘하나? 민영이도, 민영이, 민영이.
야, 나도 해볼게. 나 이 단 뛰기도 할 수 있어.
둘이 해봐, 이제. 어찌 그래, 어찌 그래.
너 뒤에 해봐, 너도. 아씨.
해봐.
나 한 발 뛰기도 할 수 있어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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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아이, 누나 잘한다. 아, 누나 잘하네.
이거네.
와, 두 번 했다.
와, 대박.
해봐, 이제.
두 번 이상. 누나 한 번 더 했는데?
어찌 그래, 잘하네.
너 봐봐.
똑바로 해야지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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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어찌 그래, 어찌 그래, 어찌 그래.
어쭈구리 저 머리 쓰네? 우와.
바람 분다.
이거 된다? 조심해.
땅 꺼지겠다, 땅 꺼져.
어, 이거 꺼졌어, 꺼졌어.
땅 깨졌나 봐봐.
어깨 썼다.
빨리.
깨졌어.
엄마 이거 끌 거야, 그럼.
해봐. 너도 앞뛰기. 한 발로 뛰기 해봐. 어, 앞으로 오냐?
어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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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쭈.
왜 앞으로 오냐? 원래 너 여기 있었잖아.
앞으로, 앞으로, 어쭈, 어쭈.
뒤로 가봐, 너. 뒤로 뛰기를 할 수 있어.
해봐.
어!
어쭈.
난 뒤로 이 단 뛰기 한다.
그리고 돌 수도 있어.
잘하네.
삼백육십 도로.
해봐.
안 돼!
어, 어쭈, 그래?
야, 그럼 내가 더 잘해. <laughs> 내가 더 잘해.
해봐.
잘한다. 조심해, 다쳐.
원래? 원래?
어머, 어머, 어머.
어머머머. 야, 대박. 야, 대박.
해봐, 이제. 이제 그만할까?
어, 이제 그만.
힘들어? 뭘 해서 힘들어, 니가.
어. 마스크 쓰니까.
너무 많이 뛰었어.
원진이는?
한 번 더.
어, 어떻게.
누나는 힘들대.
어! 한 발로 뛰기 한 번만 해주세요.
뭐 하는 거니?
오!
그만.
그만, 그만.
뭘 그만이야. 힘들어, 이제?
힘들어.
안녕.
안녕. 안녕히 계세요.
원진이 빠이빠이.
바이바이.
안녕히 계세요.